네, 와. 그 오전 개막식 때는 근엄하셨던 우리 내빈분들과 문중의 어르신분들께서 트로트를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습니다. 네, 어쨌든 분위기가 뜨거워지고 있고요. 제47회 남명선비문화축제 다음 초대 가수분은요, 역시나 미스트롯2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눈도장이 찍힌 분이십니다. 이분 나오실 때 박수 많이 쳐주시면요, 여러분들 모두 복 받을 거야. <laughs> 네, 이분 최근에 발매한 음악이요, 복 받을 거야 라는 곡이거든요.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음색과 청아한 목소리의 주인공, 트로트계의 복덩이 우리 류원정 씨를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2에서 리틀 이미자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린 류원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여기 경남 산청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작년에 지리산 그 대명사에서 기도를 이렇게 좀 드렸었는데 또 <laughs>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오늘 또 제47회 남명 선비 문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선비 그 정신을 저희가 이어받아서 저 또한 그 정신을 도덕적으로 최대한 노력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은 제 고향이 경북 경산이에요. 네, 어제 경북 경산을 찍고 오늘 이렇게 경남에 내려왔는데 우리 고향 분들 같고 우리 엄마 아빠 같으세요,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에 10월에 제가 신곡을 냈습니다. 제목이 복덩이요? 복덩이 아니고 제목이 복 받을 거야. 뭐라고요? 네. 다시 한 번 더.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이 노래는 굉장히 지금 또 경기가 안 좋은 시기잖아요. 근데 이 시기에 또 이렇게 베풀고 정말 착한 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신 것 같아요. 히어로처럼. 그래서 이 노래를 그런 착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착한 분들 복 받을 거야 이렇게 의미를 해가지고 가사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복 받을 거야 예쁜 우리 댄서 친구들이랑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뭐라고요? 제가 계약된 곡이 4곡이어서 2곡을 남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와, 이렇게 산청에서 공기 좋고 정말 물 좋고 이런 곳에 여러분들 정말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어떻게 복 받을 거야? 여러분들 괜찮은가요, 노래? 네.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많이 많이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이어서 제가 이 노래를 듣고 꼭 여러분들께 노래를 하면서 이 메시지를 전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죠? 네, 익어가는 거다라는 의미에 이제 가슴에 딱 와닿아가지고 제가 네, 준비를 했습니다. 바램이라는 노래 띄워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램이라는 노래 네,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요쪽이 소리가 작은데 뭐라고요? 요쪽도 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남명선비문화축제 정말 신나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보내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그 차미 언니께서, 허찬미 언니께서 또 오늘이 젊은 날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제 메들리에도 또 오늘이 젊은 날이 있어요. 한 번 더 불러도 될까요? 그러니까 오늘이 더더더더 젊어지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식사를 하고 왔는데 여기 어디였지? 신성식당이라고 아시나요? 신성식당 아시죠? 거기 이모님이 엄청 능이 그 찌개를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잘 먹었다고 제가 꼭 무대에서 말씀드리겠다고 했거든요. 여기 오신다고 하셨는데 오셨나요? 저기 오셨구나. 네. 이모님 송이랑 능이 많이 넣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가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메들리 전해드리고 류원정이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